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오늘도 이제 촬영 하나 하려고 이제 지금 준비 중인데요. 오늘은 좀 portrait 하고 그다음에 뷰티 샷 요런 위주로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 저랑 이제 좀 많이 작업하던 모델 친구였는데 한동안 작업을 안 하다가 이제 요번에 또 같이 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약간 좀 모델의 포징이나 이런 무드 쪽 위주로 많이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, 오늘은. 그래서 약간 흑백 사진이 많이 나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약간은 좀 분위기 연출이 되게 중요한 사진들인데, 서로 이제 약간 좀 테스트도 볼 겸, 그러니까 저도 이제 조명에 대한 약간 테스트도 볼 때도 있고 이런 작업들도 가끔 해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세팅 고민 중인데 일단 요 부분에 좀 보고 지금 모델분 준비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하나 또 이렇게 만들어 보고 세팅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면 제가 또 다시 찍어서 이 세팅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게요. 그래서 되게 뭐 오늘은 좀 심플하게 찍을 예정이라서 일단 가볍게 아마 세팅해보고 나중에 한 번 더 좀 사진이 좀 괜찮게 나오거나 뭔가 느낌이 잘 잡히면 그때 가서 좀 다른 연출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오랜만에 또 다시 촬영을 하는데 일단 최대한 빨리 찍어가지고 또 재밌는 사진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조금 이따 다시 뵐게요. 네, 이제 촬영 세팅하고요. 이제 지금 세팅 맞춰놓고 지금 촬영 세팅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요 큰 limelight 거, 예, 보이시죠? 파라 이렇게 좀 큰 거 하나 대고 사용을 하려고, 안에는 이제 실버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오늘 사용하는 조명도 제가 지금 프로포터 B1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옆에는 하여튼 화이트 백에 일단 옆에 V-flat 요거 스티로폴로 만든 V-flat 양쪽에 대고, 그러니까 양쪽에 약간 좀 그림자, 그러니까 먹을 좀 대서 사진을 좀 약간 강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컨셉은 약간 좀 섹시하고 약간 좀 강인한 걸크 느낌의 여성의 느낌을 연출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요런 거를 많이 해본 친구는 아닌데 이제 오늘 좀 저희 같이 도전을 해보는 느낌이라서 이런 식의 촬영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영상 해보면 서로 간에 또 이제 모르는 부분들을 좀 더 알 수 있고 좀 더 재미있게 촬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지금 가장 기본적인 세팅 한번 해보고 한번 조금 이따 뷰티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요것들도 또 나중에 좀 촬영 한번 세팅 변경할 때 하고 제가 중간중간 촬영할 때 이제 어떤 느낌인지 촬영하면서 조금씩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 자체 여성분들이 약간 좀 강인한 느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연출해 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일단 요거는 뭐 가벼운 좀 테스트 촬영일 수도 있지만 의외로 되게 좋은 작업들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해보고 또 조금 이따가 촬영하는 거 모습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네, 다시 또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조금 이따 다시 뵐게요.
네, 이제 일단 계속 촬영하다가 잠깐 쉬는 타임인데 조명 세팅을 좀 바꿨어요. 여기 지금 갖고 있는 요 큰 소프트박스 요거는 그냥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. 네, 여기 보면 이쪽에 왼쪽에 광 하나 더 집어넣고 저쪽에 보면 그쵸, 저기 약간 그리드를 이용한 저거 직사각형 소프트박스를 댔거든요. 저거 약간 엣지를 더 주려고 한 거고, 이 왼쪽에 등은 뒤에 톤, 배경 톤을 약간만 좀 더 화이트를 좀 더 떨구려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일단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, 이 양 사이드 이 검은색 판이 빛에 약간 좀 그러니까 선을 좀 잡아줘서 좀 더 선명하고 또렷한 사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는데 이제 모델들 몸이 슬슬슬슬 풀리고 있고 이제 조금씩 좀 더 좋은 작품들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뭐 바디 프로필 같은 용도로 쓸 수도 있고 개인 프로필로도 충분히 쓸 수 있고 퀄리티도 상당히 좀 괜찮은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류의 사진은 이 모델이 약간 좀 이미지가 살짝 날카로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약간 일부러 라이팅도 shaping tool을 좀 약간 강하게 썼어요. 그래서 빛도 좀 더 반짝반짝하고 강한 느낌으로 바꿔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약간 부드럽게 촬영한 사진들도 좀 있고, 그런 부분들은 제가 또 따로 추후에 이거 리터칭 해가지고 좀 보여드리긴 할 건데, 일단은 오늘은 약간 요 컨셉으로 일단 하나 더 마무리 짓고 다음에 약간 뷰티하고 또 다른 촬영 좀 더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요거 좀 더 촬영하고 촬영한 모습도 계속 보여드리면서 또 다음에 제가 다른 사진들 또 나오는 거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지금 또 하고 있다가 네, 한 컨셉 마무리 됐고요. 일단 촬영하는 컨셉은 계속 찍어놨는데 지금은 요 옆에 one light 하나로만 촬영을 했어요. 요거는 600W짜리 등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의 스트립이 달린 네, 요 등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어떤 약간 좀 왼쪽에서 좀 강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네, 거기에 저 등은 사용하진 않았고요. 여기 보면 요 반사판만 해서 이 광 하나로 좀 반대로 튀겨서 톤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, 이 반사판이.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기본으로 세팅을 했고, one light 촬영하는 느낌들은 네, 요런 식의 느낌이 될 거예요. 네. 그래서 지금 촬영한 거는 제가 최대한 무드 살려서 이 모델의 약간 몸의 아름다움, 선의 아름다움 이런 걸 표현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지금 모델 친구도 뭐 굉장히 예, 분발해서 잘해주고 있고, 지금 이런 느낌들의 또 무드 라이팅도 연습을 해보면 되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모델들의 진짜 이 감춰져 있는 모습들이라든가 이 친구들의 정말 이 자기가 갖고 있는 끼를 표출할 수 있는 촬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촬영도 꼭 한 번씩 해보시는 거 되게 중요하고, 요건 아마 흑백으로 연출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흑백으로 하니까 느낌이 굉장히 괜찮아서 이런 건 아예 그냥 처음부터 흑백 촬영을 할 생각을 하고 세팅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모델 친구의 근데 흑백으로 가게 되면 색이 없기 때문에 좀 더 감정적이나 이런 무드 같은 게 엄청 표현이 잘 돼야 더 좋은 사진이 나오니까 일단 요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해서 하나 또 촬영해 놓은 거고요. 촬영본은 하나씩 하나씩 계속 보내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뷰티 촬영 하나 하고 마무리를 질까 해요. 그래서 이제 뷰티 촬영도 저희가 이 이후에 바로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랑 이 모델분이랑 또 촬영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것도 테스트 한번 보고 이제 서로 감정선 잡고 이제 아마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네, 조금 이따 또 다시 뷰티 촬영 세팅해 놓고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뷰티 세팅 마쳤고요. 모델 나와서 앉아있고, 지금 보시면 이 왼쪽에 있는 등은 요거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저 위에 탑 하나, 이 뒤에 네, 큰, 요 소프트박스 큰 걸 하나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, 요 두 개에다가 밑에 요 반사판으로 빛을 튀겨서 옆에 양 사이드에 이 검은색 또 됐고요. 현재 순광 자체를만 좀 얻으려고 하고, 뒤에는 약간 그냥 저 위에 top 쪽으로 해서 뒤를 살짝 톤만 잡았어요. 그래서 약간은 이거 화이트? 이렇게 되게 좀 미들 정도의 느낌이죠. 완전히 확 치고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고, 그래서 이 느낌으로 갈 거고요. 여기서 이건 뭐 뷰티 어려운 촬영 아니에요. 그냥 가장 기본적인 깔끔하고 예쁜 뷰티인데, 여기서 뭐 좀 하나 광을 더 넣든가 약간 기본적인 느낌만 좀 바꿔볼 수 있고, 일단 지금은 좀 쨍하고 강한 느낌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이제 모델도 마지막에 좀 이제 힘들지만 이제 거의 안 남아서 예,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보시게 되면 예, 요렇게 요 안에 실버로 기본적인 톤 베이스를 잡을 거예요. 그리고 요 top 쪽으로 해서, 그러니까 약간 무난한 조명으로 사용을 할 거고, 요거를 아마 보시게 되면 네, 어떤 촬영인지는 조금 이따 제가 리터칭하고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되게 무난하고 깔끔한 촬영이기 때문에 모델분이 크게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마지막 촬영하고 조금 이따가 다시 네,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이제 촬영 끝났고요. 오늘 예, 막판에 또 열심히 엄청 달렸습니다. 지금 이제 촬영 세팅은 최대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뒤에 요 보면 큰 바운스 천 하나 됐고요. 네, 요 top하고 요 뒤에 백하고 요렇게 두 등으로만 촬영을 했어요. 그래서 요 앞에 반사판 요거 자체로 기본적인 톤 윤곽 같은 거 더 자세히 잡아줬고요. 요 뒤에 검은색 ES 758 요거 자체로 옆에 사이는 선을 좀 라인을 잡아줘서 좀 더 선명하고 또렷한 사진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모델이 엄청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테스트이긴 테스트 겸 프로필 느낌으로 시작을 했다가 더 이제 네, 욕심이 나서 더 많은 사진을 찍게 됐고요. 이제 이런 것들도 계속 보정해서 올릴 거고, 이런 뭐 촬영 되게 어려운 촬영 아니니까 뭐 라이팅 세팅 간단한 것만 보면 기본적으로 다 찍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좀 더 뭐 자세한 것들은 제가 나중에 좀 더 업데이트 하도록 하려고 하고요. 일단 뭐 예, 내일 또 이 상태에서 또 촬영이 있어서 내일은 이 상태로 또, 예, 또 아마 비슷한 느낌이 하지만 또 다른 모델의 느낌을 또 볼 수 있겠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지금 좀, 예, 이제 빨리 정리하고 들어가야 돼서 시간이 많이 늦은 관계로 하고 이제 제가 또 리터칭한 사진들 좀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되게 재미있었고요. 오늘 이 촬영 세팅도 한번 좀 잘 봐두시고 저도 이걸 많이 남겨두면 저한테도 도움이 계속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제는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앞으로도 또 계속 이런 느낌들의 사진을 계속 촬영을 할 거거든요. 네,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도 더 연출을 해보려고 하고, 네, 어쨌든 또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